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3월 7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재물운과 꽃길이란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4월 8일 토요일 지장제일 날 수자령 낙태 아이만 천도를 합니다. 수자령 법문은 107, 108, 109회 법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력 4월 23일 일요일 합동천도를 봉행하는데요. 그때는 시댁 친정 또는 친가 외가를 함께 해드릴 수가 있고 현재 접수 중에 있습니다. 전화 상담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 성취 영상이나 음성 녹음 요령은 124회 법문의 더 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꽃들이 노래를 하고 벌나비가 춤을 추는 계절이 되었죠. 그래서 입에서 봄 노래가 저절로 나오시죠. 나의 삶은 항상 주변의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근무 태도를 관찰하면서 더 큰 임무를 맡기고자 고려 중에 있고, 사업장에서는 직원과 고객들이 사장을 면밀히 관찰하고 있음도 명심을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기를 원하며 열심히 재산을 모으지만 자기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그래서 부자는 항상 자기보다 더 큰 부자만 바라보기 때문에 결코 행복한 것만은 <laughs> 아닙니다. 그들은 무엇이든지 더 많이 갖기를 원하기 때문에 많이 가질수록 항상 자신보다 더 많이 가진 상대에 비해서 부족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무소유하라 하셨습니다. 있고 없고는 인과에 따라서 올 때는 오고 갈 때는 간 것뿐입니다. 있다 없다 하는 분별된 생각을 버리면 중도의 마음이 됩니다. 이 중도의 마음을 무소유라고 표현합니다. 현재의 조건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상황을 억지로 바꾸려고 하니까 그 과보로 괴로움만 더 커진 것입니다.
조건에 맞춰서 최선만 다하면 그것이 복이 되어서 재물 운도 열리고 꽃길을 가게 됩니다. 부자가 되려면 어떤 경우라도 짜증내지 말고 화내지 말아야 합니다. 순간적인 화를 참지 못하고 오기를 부리면 금방 후회하게 됩니다. 가난하고 비굴한 마음을 풍요롭게 채워주고 무기력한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것은 부드럽고 친절한 언어입니다. 자존감을 높여가면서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타인과의 약속도 지켜야 하지만 자신과의 약속을 더 잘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구변설식 종불포하며 신상차기 방면하니라. 입으로 음식을 말을 해도 배가 부르지 않고 몸에 옷을 걸쳐야 비로소 추위를 면한다는 말인데요. 이것은 말보다 실천을 강조한 것입니다. 항상 희망에 불타 있는 사람은 만사가 평화롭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부지런합니다. 게으른 사람은 스스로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실행에 옮기는 걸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할 일을 미루고 미적거린 결과가 가시 울타리를 만듭니다. 무언가를 이루려면 그 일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어디서부터 할까? 언제 시작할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쉽고 작은 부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전체를 생각하면 너무 복잡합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가장 시간이 적게 걸리는 단순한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첫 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그리고 단계를 밟아서 조금씩 전진을 하면 됩니다. 그 일 전체를 판단하거나 지적인 판단도 하지 말고 단순하게 착수, 한 발 앞으로 내디뎌야 합니다. 그래야 재물도 들어오고 꽃길도 열리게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고통 속에서도 행복의 희망을 갖고 많은 불행과 불운을 겪으면서도 결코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생각지도 못한 일까지도 성취가 되어버립니다. 아무리 유능한 사람도 훌륭한 계획과 배경만으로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직장, 어느 사업장에서도 지각대장, 결근대장이 출세하고 성공한 예가 없습니다. 단 10분이라도 먼저 출근하고 늦게 퇴근해 보시면 어떨까요?
최소한의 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을 해야 합니다. 믿음이 믿음을 낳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현재의 직책보다 더 큰 직책을 누려야 할 분들입니다. 그래야 사회적 신분이 보장이 됩니다. 게으름은 성공을 가로막는 가시 울타리입니다. 근면 검소함이 모든 성공을 가져옵니다. 자신이 성공을 못하면 자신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까지도 모두 불행하게 됩니다. 항상 시간과 돈을 자기 개발에 투자를 하고 실력을 쌓아 나가야만 미래가 밝아집니다. 가정 경제력이 나의 손에 달렸다면 더욱 분발하고 소득을 높여가야 합니다. 만약 현 상태도 유지를 못하게 되면 가난과 불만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됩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힘을 내고 생각을 확 한번 바꾸어 봅시다. 남들이 나의 정신적 자세를 높이 평가하는 날 재물도 들어오고 평탄한 꽃길도 열립니다. 당산나무에서 까치 울듯 하다가는 땅을 치며 후회할 날이 옵니다. 순탄한 삶은 아니더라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해 봐야 합니다. 즉사이진이라 모든 일을 거짓 없이 진실하게 참된 마음으로 하라는 뜻입니다. 어려운 일 앞에서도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지은 업보라 생각을 하면 그 어떤 고통과 괴로움도 충분히 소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설상가상이란 말이 있죠. 안 좋은 일이 생겼는데 더 큰 일이 생기는 걸 말하는 거죠. 이것을 엎친 데 덮친다 하죠. 이 일 앞에서 안 될 이유만 말을 하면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실수와 실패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실수나 실패도 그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실수나 실패에서 경험과 지혜가 쌓입니다. 그래서 실수나 실패를 겁내지 말아야 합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내일이 달라지기를 바라는 것은 바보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 어떤 일도 성취가 쉽지는 않습니다. 부정적이고 게으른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일들이 연달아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족끼리 서로를 지탱해주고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서로 원망하고 헐뜯으면 안 되겠지요. 상황이 어려울수록 무거운 짐을 나누어 지고 버텨내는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재물도 들어오고 꽃길도 열리죠.
힘든 일 앞에서 가족이 서로 탓하고 색임 추궁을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좋은 일을 함께 즐기듯이 어려운 일도 함께 처리해내는 가족의 단합된 힘과 신뢰가 가장 큰 가보가 되는 것입니다. 꼬인 일 앞에서 얼굴 붉히고 어깨를 떨구고 고개 숙이며 침묵하면 그게 <laughs> 망할 징조입니다. 또 자영업을 하신 분은 사업이 잘 되어 가더라도 직원 수를 늘릴 때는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불황이라도 갑자기 닥쳐서 휘청거리면 해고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직원은 최소의 인원에다가 최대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고 동업종 중에서 최고의 급여를 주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성공하려면 일체의 다툼을 멈춰야 합니다. 다툼은 질투로 인해서 일어납니다. 질투는 자신이 남들보다 대접을 못 받거나 평가를 낮게 받았을 때 일어나는 부정적 정서입니다. 자신의 직업을 우습게 보지 말고 천하 제1의 직업이라고 보아야 황금줄을 당길 수가 있습니다. 직업에 귀천은 없습니다. 모두가 존귀한 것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심호흡을 힘껏 하며 가슴을 활짝 펴고 위풍당당하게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일을 강단 있게 추진하면서도 자비로워야 하고 전통을 중시하면서도 고루하지 말아야 합니다. 변화를 수용하면서도 자신의 위치를 잘 지켜가면서 치열한 경쟁에서도 지지 않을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성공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훌륭한 정신력이면 오늘 또 훌륭하게 집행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일이 어렵고 경쟁이 심할수록 다양한 해결 방법도 있는 것입니다. 마음만 잘 먹으면 백전백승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각오를 다져봅시다. 한가한 시간이 없도록 합시다. 바쁜 사람은 바쁘고 싶어서 바쁜 게 아니라 다양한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바쁜 것입니다. 오늘이 인생의 전환기가 되어야 합니다. 한가한 사람은 행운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한시도 멈추지 말고 능동적으로 움직여 봅시다. 불평은 속 좁은 소인배들이 하는 것입니다. 좀비란 살아있는 시체지요. 인간에게서 영혼이 빠져나간 존재지요. 기억과 의지가 삭제된 인간이죠. 좀비처럼 살지 맙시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부족한 것 때문에 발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갑시다. 우리 조상님들은 좁쌀 한 톨도 버리지 않고 아끼면서 검소하게 사셨습니다. 못 사는 원인은 게으름과 낭비입니다. 부지런하게 일하고 검소하게 사는 것이 꽃길 인생을 만듭니다. 사주가 선천적인 운이라면 이름은 후천적인 운이죠. 사주 팔자가 아무리 좋고 이름이 아무리 좋아도 게으르고 낭비하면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신명나게 일하고 마음 편안하게 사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탐욕과 분노, 무지의 작용은 전염병처럼 파급력이 강합니다. 무지한 사람은 스스로 두려움을 자초합니다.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어리석은 사람이 어리석다 생각하면 벌써 지혜로운 것이요, 어리석은 사람이 스스로 지혜롭다 생각하면 그야말로 더없이 어리석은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처럼 게으른 사람이 게으르다는 것을 알면 이미 부지런해진 것입니다. 게으른 사람이 내가 부지런하다고 생각하면 더없이 게으른 것입니다. 대인의 눈에는 보이는 것이 전부 희망과 만족뿐입니다. 건전한 사고로 부지런히 일하고 전략하면 시청자님께서도 멋진 저택에서 가사 도우미와 주치의와 그리고 전속 미용사에다가 기사까지 두고 황금컵에 고급 차를 마시는 풍요로움 속에 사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부지런히 일하고 검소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잘 된다 생각하면 잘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재물운과 꽃길이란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4월 8일 토요일 지장제일 날 수자령 낙태아이만 천도를 합니다. 그리고 4월 23일 일요일 날 합동 천도를 할 때는 시댁과 친정 그리고 또는 친가와 외가를 함께 해드릴 수가 있고 현재 접수 중에 있습니다. 전화 상담 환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기도 성취 영상이나 음성 작성 요령은 124의 법문에서 더 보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애암은 49제 영가 천도제 구병시식 내면탐사 전문사찰인 지장기도 도량입니다. 구독이 붉은색일 때만 눌러주세요. 구독 중 되어 있으면 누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이시여, 대원본존 지장왕보살 마하살님이시여, 금일 이 법문을 시청하신 분 모두는 가는 곳마다 법의 우레가 일어나 장애가 구름처럼 사라지고 생각 생각마다 깨달음으로 이어지며 걸음걸음마다 어려운 삶의 매듭이 풀려서 모든 얽매임에서 벗어나 꽃길만을 걷게 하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지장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대원본존 지장왕보살 마하살. 주변에 할TV 시청 많은 권유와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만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만하면 됐다. 뭘 더 바라겠느냐. 헛!